먼저 간단하게 이론이 들어가서 수강 자료랑 커피 준비해뒀어요.
비트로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되는지 설명부터 해드릴 거거든요. 그래서 먼저 보시면 요 각이 없는 비트를 먼저 사용을 할 거예요. 여기 초보자들이 손톱 요 비트로 먼저 띄우기 먼저 해볼 거고요. 그 다음에 부분 돌아가는 부분이 있어요. 이거를 이렇게 해서 돌리면 이렇게 해서 돌리면 툭 하는 소리가 나거든요. 여기 이제 열린 거고요. 이제 반대로 왔던 대로 다시 돌아가면 다시 잠기는 거예요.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자, 잡아주세요. 딱 이렇게 해서 사이드 포켓을 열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지금 여기 갈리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열어주셔야 돼요. 음. 겁만 하시면 안 돼요. 손 안으로 들어오셔야 돼요. 이렇게. 아, 손톱이 갈릴 것 같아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럼 여기 일어난 거 있죠? 일어난 거는 이렇게 쳐주시고. 여기 아직 안 됐죠? 이렇게 일어난 거 쳐주시고. 그리고 중간면에서 이렇게 한번
퇴근 전에 먼저 택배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. 오늘도 신상 컬러가 도착을 했는데요. 이 제품은 요거트 네일의 과즙 시럽 젤인 젤라또예요.
아까 온 택배랑 해서 뜯어볼게요. 오. 이번 메이크앤 신상은 스티커가 있는데요. 요렇게 알파벳 완전 작은 사이즈랑 정 사이즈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. 그다음에 요거 왠지 봄 컬러랑 하면 진짜 예쁠 것 같지 않나요? 제가 작년에 요런 봄 컬러에다가 이런 플라워 스티커 붙인 적이 있는데 이게 진짜 예뻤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예쁘게 활용해서 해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은 파츠예요. 일단은 요런 달 모양이 들어왔는데 이거 되게 뉘앙스 아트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예전에 있던 그 메탈 유니버스 스티커 그거랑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요. 그 다음은 요런 빈 모양. 한쪽은 빈 모양이고 여기는 약간 십자가 느낌의 빈 모양? 그렇게 두 가지가 들어왔어요. 요즘에 확실히 봄이 돼가고 있으니까 봄 신컬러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제품도 신컬러예요.
오늘 함께할 브랜드는 젤리핏이고요. 젤리핏에서 봄 신상 컬러 윈썸을 보내주셨어요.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 젤리핏만의 로고인 리본도 달려있어요. 그리고 이제 기초젤도 같이 보내주셨는데요. 기초젤은 셋 다 non-wipe top gel인데 레벨 일, 이, 삼 이렇게 써져 있고요. 이거는 상황에 따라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overlay top gel, 요 overlay top gel도 있습니다.
여기는 샵 안쪽에 있는 공간인데요. 이렇게 상부장도 있고 이렇게 수도가 있는 곳이에요. 근데 여기 지금 이렇게 이가 안 맞고 살짝 기울어졌거든요. 여기 안쪽에 타일 보시면 음, 너비가 이렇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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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어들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사장님께 여쭤봤더니 요거 바로 좀 수리해야 될 것 같아서 정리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요거 내일 자세히 봐야 알겠지만 요거를 떼고 안쪽을 한번 다시 봐야 된다 하셨거든요. 그리고 나서 다시 붙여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이가 안 맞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짐 정리를 조금 했습니다. 요렇게. <laughs> 요거는 내일 아침에 다시 보도록 할게요.
얘는 끼우기만 하면 되잖아.
끼우기만 하면 되는 건데.
살짝 내려놓고.
네, 내려놔시면 전기선을 저쪽에서 뽑았으면 들어가요.
응.
그치? 응.
이 똥땡이가 한 게 많네. 못, 못이
오전에 예약 있어서 이어서 찍지는 못했지만 완전 요렇게 평, 평행이 잘 되게 완전 잘 붙었어요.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.
제가 좋아하는 향균 타월, 다이소 거예요.